자, 이번에는 성경과 환단고기 두 번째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천부경이 나와요. 환단고기에 천부경이 나오는데, 천부경은 뭐 도대체 이 81자로 된 81자, 9981, 81자로 된 하늘의 경전, 뭐 천부, 하늘에서 이렇게 부여한 주신 경전, 뭐 그런 뜻이죠. 근데 이제 뭐 100사람이 해석하면 다 100가지가 나와요. 다 해석이 달리 나와요. 다 달리 나오고 도대체 뭔 얘기인지를 정확하게 모르는데, 심지어는 가장 최근의 천부경 해석으로는 뭐냐? 아, 이거는 뭐지? 주기도문 아니냐 이거. 이런 주장까지 나왔어요. 아, 천부경은 그냥 주기도문에 해당한다. 주기도문이다. 똑같다. 이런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그런 주장까지 나왔는데, 이 천부경 중에서 첫 다섯 글자가 아주 중요해요. 첫 다섯 글자가 일시무시일, 일시 하나로 이제 시작된다. 근데 무 없다, 실 시작되는 하나가 없다. 도대체 일시무시일. 자, 이거 예를 들어서 이제 증산도 종도사 안경전 씨는 이렇게 환단고기를 뭐 두껍게 풀이를 참 잘하셨어요. 네, 바로 뒤에 이제 책이 있는데, 그 양반은 뭐라고 했느냐? 하나는 천지 만물 비롯된 근본이나 무에서 비롯한 하나이여라 라고 딱 번역을 해놨어요. 그 다음에 최민자 교수는 뭐라고 했느냐? 일시무시를 갖다가 하나에서 우주 만물이 비롯되지만 시작이 없는 하나이며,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근데 뭔 얘기인지 잘 알 수가 없죠. 근데 창세기를 가지고 딱 해석하면, 성경 창세기를 가지고 해석하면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다. 하나님이 시작하셨다. 창조하셨다. 일시 하면은 하나님이 시작하셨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 다음에 무실. 그러나 하나님은 시작이 없으신 분이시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작이 없으신 분이다. 무, 시작이 없다. 없으신 분이시다. 이렇게 해석하면은 아주 명확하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천부경의 마지막 다섯 글자를 또 봐야 돼요. 천부경의 마지막 다섯 글자. 마지막 다섯 글자는, 이게 왜 안 올라가지? 자, 천부경의 마지막 다섯 글자는 일종무종일, 일종, 쫑파티 할 때의 종이죠. 마칠 종자, 무종일. 이렇게 돼 있어요. 일종무종일, 일종무종일. 이것도 뭐 별별 100사람이 해석하면 100가지가 나오는데 창세기 가지고서 명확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종, 하나님이 끝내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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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하신다.
하나님이 끝내신다, 심판하신다. 무종일. 그러나 하나님은 끝이 없으신 분이시다. 그러나 하나님은 끝이 없으신 분이시다. 이렇게 명확하게 해석이 되죠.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님이나 요 천부경의 첫 다섯 글자, 마지막 다섯 글자, 여기에서 하나님 또는 하느님 또는 신들의 속성을, 하나님의 속성을 딱 파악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또는 뭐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속성이 뭐냐? 일단 무시무종이죠. 무시무종. 장자에 나오죠. 이 말이 무시무종. 시작도 없고 끝도 없다. 이게 신의 세계야. 무시무종. 이거 뭐 한자로 써봐야 되겠습니까? 쓸 필요도 없네. 여기 뭐 종자 써봤지, 없을 무자 써봤지, 또 예? 비로소 시자, 시작하다 시자 써봤지. 그렇죠? 자, 이렇게 됐죠. 무시무종. 이거는 옛날부터 알려진 말이야. 장자에도 나오고. 하나님의 속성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만들어낸 말, 무시무공. 내가 만들어낸 말입니다. 이거는 무시무공 하면은 이제 뭐냐, 시간하고도 관련이 없고 공간하고도 관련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시공을 초월한 존재 아니야. 하나님이란 시공을 초월했다 이거예요. 시공을, 시간, 공간을 초월했으니까 그래서 무시무공이라고 딱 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 또는 신들의, 높은 신들의 속성 하면은 요 두 가지입니다. 무시무종, 무시무공. 이게 천부경에도 딱 나오고 창세기에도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렇죠? 그래서 뭐 무시무공이기 때문에 뭐 그러니까 뭐 우주를 다 만들고 우주를 운행하고 그러는 거지. 뭐 꼭 지구하고만 하느님이 관련이 있느냐? 아, 천만의 말씀. 공간하고 관련이 없어요. 특정 공간하고 관련이 없어요. 우주 전체야. 그냥 우주 전체. 무시무공이야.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하루가 인간 시간으로 천년이 될 수도 있고 만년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겁니다. 그런 것이고, 이건 일시무시일, 뭐 일정무종일 뭐 이런 말 보면은 뭐 현대 물리학, 아니 현대 천체 물리학 얘기하고도 뭐 비슷한 그런 얘기가 뭐 되기도 하네요. 뭐 요즘에 뭐 빅뱅 이론에 의하면 뭐 우주는 뭐 한 점에서 시작되고 조그만한 형체가 있을까 말까 한 점에서 시작돼가지고 뭐 그게 계속 뭐 팽창해서 지금의 뭐 우주가 만들어졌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럼 조그만 점이면 뭐 그게 무극이네, 무극. 응? 무극에서, 응? 무극이 태극이고 무슨 현대 천체 물리학 보면은 송나라의 그 누구야? 송나라의 그 유명한 도사 있잖아요. 갑자기 또 생각도 안 나네. 소강절. 아, 소강절에 무슨 태극도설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소강절에 태극도설 얘기하는 것 같아요. 현대 천체 물리학이 지금까지 연구해가지고 겨우 하는 말이 태극도설이라니까요. 자, 어이가 없는 일이죠. 자, 일단 여기까지 성경과 환단고기의 관련성 2부를 마칩니다.